체격을 봐, 체격을. 내가 기운으로 이기겠어, 뭘 하겠어.
굳이 붙고 싶지 않은 부대를 자꾸 만나게 되니까.
아, 진짜 너무 상상도 못했습니다.
누가 저보러 낚시를 못한다고 하셨습니까?
우리가 뭐 고수 그런 게 어딨어. <laughs> 잡는 놈이 땡지.
우리 특전사다. 이미 이겼다.
총사! 다가오는데 팍! 왔다!
우와!
땅보다 편한 것 같아요, 솔직히 물에서.
싸한 기분이 들더라고요.
최악이었어, 최악. 참나 어이가 없어.
두 팀의 데스매치 시작하겠습니다.
도시어부, 강철부대가 붙습니다.
얘네들!
나 팬이야. 나 진짜 팬이야.
오라 그래!
여보.
나 황충원이랑 붙여줘, 황충원이랑.
나는 그 프로 보면서 울긴 많이 울었는데 낚시로는 멘탈이 안 되는 애들이지.
네.
그러면은
아니 그 저 진흙탕 들어갈수록 미리 게임 하잖아요.
참호격투.
그걸 하자고요.
그걸 왜 해요?
아니 이 걔들 안 돼 나한테. 야! 와, 난 이걸 들고 들어. 야, 푹푹 푹. 그 스킬이 어떻게 알아? 야, 뒤에 딱 꼽아가지고. 야, 그 푹. 아, 와! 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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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푹.
야, 경규야, 그거 너무 커. 이거면 돼.
오라 그래. 아주 그냥 피바다로 만들어줄 테니까.
그리고 밀어보라고 그래. 머리부터 가는데 밀 게 있어.
오라 그래.
야, 너하고 나하고 둘이면 다 오라고 그래.